시월 이십오일 예심찾기. 오늘도 점심시간이 기다려졌습니다. 기도굴에 들어가고 싶어서입니다. 점심을 서둘러 먹고 교회로 향했습니다. 휴게실에 자리를 세팅하고 줌으로 입장을 했습니다. 음악 소리만, 찬양 소리만 들려오고 잠시 후에 목사님의 기도 소리가 시작이 되고 목사님께서는 은사자님들의 마이크를 켜시며 한 사람 한 사람 은사자님들의 방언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한동안 여러 은사자님들의 기도 소리를 듣게 되었고 어느 시점에 목사님의 선포 기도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소리가 나에게 직접 하는 것처럼 직접 크게 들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거룩한 땅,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기름 부음이 임하게 될지어다. 하나님, 우리들의 입술에 붙어있는 더러운 악한 영의 찌꺼기들 주님의 언어로 씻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한다. 우리들 몸속에 있는 더러운 균들은 지금 이 시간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나가라. 몸에 있는 더러운 영들은 떠나가라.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려는 그 영혼 구원의 간절함을 방해하는 영들은 떠나가라. 새로운 도전으로 새로운 땅으로 인도함을 받을 것이다. 묶여있는 모든 것들은 풀리게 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씻기움 받을지어다. 하늘이 열릴지어다. 땅이 열릴지어다. 온 천하 만물이 열릴지어다. 막혀있는 모든 것들은 뚫어지게 될지어다. 막혀있는 모든 것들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뚫어질지어다. 인간 쇠사슬은 떠나가게 될지어다. 병을 유발하는 모든 정신적인 트라우마들은 떠나가게 될지어다. 육을 잡고 있는 병마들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 육체를 잠식하고 있는 더러운 영들아 떠나가라. 선포가 이어지게 될 때마다 나의 영은 아멘, 아멘, 아멘 부르짖었습니다. 목사님의 선포 기도 소리에 성령님의 강한 임재가 일어났고 기도를 하던 내 입술은 더 이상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소리 없는 울부짖음이 계속 이어졌고 내 속에서 뜨거운 것들이 뜨거움이 느껴졌고 어느 순간 나의 입은 또 쩍 벌어졌습니다. 쩍 벌어지는 그 순간 온몸이 찢어질 듯한 고통이 일어났고 뭔가가 쑥 빠져나가는 것 같았습니다. 한참을 그러고 있다 싸움을 하면서 어느 순간 나의 고개가 떨구어졌고 나는 어둠을 보았습니다. 내 죄성을 보았습니다. 회개가 터졌고 하염없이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한참을 성령님의 강한 임재 안에 있으면서 목사님의 기도를 계속 듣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계속 나의 영은 주님 말씀에 목사님 기도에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제가 아버지의 백성입니다. 제가 아버지의 백성으로 살아가겠사오니 아버지 성령의 능력 방언을 내 입술에 담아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